세 개의 설교다, 세 편의 설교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네 개의 설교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 근거를 삼는 게, 여러분 우리 한번 신명기서 다시 한번 1장 5절을 한번 볼까요? 1장 5절을 보면 이제 1장 1절부터 4절까지는 그 선포한 장소 모압이죠. 모압이라고 하는 곳에서 했다고 하는 그 장소를 얘기해주고 때가 언젠지, 그게 이제 보니까 1장 4절에 보니까 모세가 헤스본에 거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하는 바산왕 옥을 쳐 죽인 후라. 그러니까 그 바로 후에, 그러면서 5절을 보면, 1장 5절에 보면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이렇게 나오죠. 예. 다시 말하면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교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이렇게 해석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대해서 설교한 겁니다. 그래서 1장 5절부터 첫 번째 설교가, 자, 4장, 우리 오늘 이제 5장이잖아요. 자, 4장으로 가볼까요? 4장 43절까지가 첫 번째 설교입니다. 그리고 이제 4장 44절에 보면 또 이렇게 나오죠. 4장 44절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이 선포한다고 하는 말이 설교한, 이렇게 해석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설교한 율법이 이러하니라, 또는 선포한 율법이 이러하니라 하고서 44절부터 26장까지가 두 번째 설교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설교가 가장 이 신명기서에서 가장 깁니다. 예. 그리고서 이제 건너뛰어서 27장 한번 가볼까요? 예, 27장, 예. 27장, 27장 1절을 보면, 예, 여기 26장 19절까지가 크게 두 번째 설교입니다. 그 다음에 27장부터 1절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로 더불어 백성에게 명하여 가로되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켜라. 예, 요게 27장 1절부터 마지막 장까지 34장까지를 모세의 세 번째 설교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분이 있고요. 네 개의 설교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은 이야기하실 때 31장을 한번 가보시면, 자, 31장을 한번 가볼까요? 예, 31장 1절을 보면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뭐 했다?
이 말씀을 뭐 했다? 베풀었다, 설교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네 개로 보는 분도 있고요, 세 개로 보는 분도 있고, 예, 그러나 뭐 중요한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새로운 generation 사람들에게 설교한, 특별히 뭐에 대해서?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래서 사실은 이런 이 이야기한 것은 민수기서, 출애굽기, 레위기에 다 나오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반복했다. 그래서 신자가 반복한다고 하는 신자입니다. 거듭한다고 하는 신자입니다. 그래서 다시 거듭해서 말한 말씀이다. Deuteronomy라고 할 때 deutero라고 하는 그 말이 두 번째라는 말, 반복한다는 말이고, nomy라고 하는 말이 법이라고 또는 어떤 학문이라고 얘기하는, 예, 설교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예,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5장, 자, 5장도 역시 언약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쉽게 말하면 언약을 얘기를 하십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여러분 그 하나님의 언약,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율법에 가장 우뚝 솟아있는 말씀이 뭘까요? 구약으로 본다면 뭐라고 생각하세요? 구약에 예? 우뚝 솟아있는 율법의 핵심. 우리는 그것을 10개의 말이다. 그 계명이란 말이 10개의 말이란 말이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10개의 말. 그래서 그것을 모세가 두 돌판에다가 하나님이 손수, 친수로 이렇게 진짜 하나님의 원래 그 손으로 두 돌판에다가 새겨주신 무슨 명? 십계명. 그래서 오늘 모세가, 여러분 이 이야기가 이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한번 5장 2절을 한번 보세요. 5장 2절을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시내산 호렙산, 예, 같은 산입니다. 예, 그 지역의 사람들 따라서 부르기를 달리한 거죠. 예, 유대인들은 호렙산이란 말을 더 좋아한답니다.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으니. 여러분 여기서 언약이 뭘까요? 지금 금방 말씀드린 십계명입니다. 예, 율법입니다. 십계명이에요. 예, 이걸 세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3절을 보세요. 3절이 오늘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절 중에. 자, 3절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열조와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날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우신 것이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율법은 영원합니다. 진리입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이렇게 나오잖아요. 야, 그 언약이 말이지 너희들 조상들하고 세운 게 아니야. 니네들 열조하고 세운 게 아니야. 이게 바로 말하면 오늘날 여기, 오늘날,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곧 우리와 세운 거야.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시간과 공간과 이런 것들을 초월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다가 여러분 오늘이 오늘이고요. 여기가 여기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구냐? 나입니다. 나. 이렇게 집어넣으면 전혀. 그래서 이 말씀이 옛날 우리 니들 말이지 40년 전에 그 호렙산에서, 정확하게는 한 39년 전이겠지? 예, 38년 전인가? 31년 전이니까 39년 전에 시내산에서, 예? 그렇게 너희들 말이지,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호렙산에서 그렇게 세운 게 그 열조들하고 세운 게 아니야. 그 말씀이 그 열조를 넘어서서 지금 살아있는 오늘 바로 우리들과 여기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세운 말씀이야. 그 율법이야. 약속이야. 그 얘기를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시켜주면서 모세가, 예? 그러니까 니네들 뭐 아유 그거 우리 조상들하고 세운 말씀인데 뭐 우리 뭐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세운 말씀인데 뭐 유대인들하고 그 광야 세대 사람들하고 세운 말씀인데 아유 전혀 나는 그거와 관계없어. 그게 아니라 니네들 지금 바로 너희들 가나안 땅을 앞두고 있는 너희들하고 지금 하나님이 세운 말씀이야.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예? 이게 여러분 출애굽이 약 기원전 1445년, 1446년경이라고 생각한다면 지금부터 3400년 전이에요. 예? 약 3400년 전. 그럼 3400년 전에 살았던 그 사람들하고 세운 언약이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바로 그거죠. 야, 기영아, 너 이 말씀이 3400년 모세 아론하고 세운 언약이 아니야. 오늘 너하고 너 여기 살아가는 너, 나목사 너하고 세운 언약이야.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서 하신 말씀이 지금 계속 여러분에게 이야기한 10가지의 계명. 여러분, 이 모세오경에 십계명이 두 번 나와요. 출애굽기 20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신명기서 바로 이 5장에 또 한 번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6절부터 21절까지 10가지의 계명. 하나님이 친히 손으로 그 두 돌판에다가 새겨주신 그 말씀이 십계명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게 약속이에요.
이게 언약이에요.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또 이 말씀에 오늘 5장에 중요한 이렇게 건져 올려야 될, 우리가 여기서 어떤 그 통찰력, 어떤 인사이트 같은 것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말씀이 5장 5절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아니 5장 3절 이 언약은 그런 말씀이라고 한다면 너희들 이렇게 살라는 거예요. 자, 우리 34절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말씀이 33절입니다. 자, 33절 같이 마지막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32절부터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삶을 얻고 복을 얻어서 너희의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여러분, 거기 중요한 단어 세 가지가 나와요. 너희가 이렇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뭘 얻었고? 여기 삶이라고 하는 게 생명입니다. 예. 여러분과 제가 지금 살아있어요. 생명이 있습니다. 바로 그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예. 예. 그 다음에 뭘 얻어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펜 있으면 삶을 얻고라고 하는 말에다가 이렇게 뭐 밑줄 내지, 또는 뭐 하이라이트를 하든지 삶을 얻고, 그리고 대시하고 복을 얻고, 여기 복을 얻는다고 하는 말이, 이 말이 즐겁게 사는 거예요. 행복하게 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너희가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면, 너희에게 그 말씀이 그렇게 하잖아, 그렇게 살아가잖아. 그럼 너희들이 생명을 얻는다. 그 다음에 기쁘게 살아갈 수 있다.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대시 거기다 하고, 너희의 얻은 땅에서 너희의 날이 뭐하리라? 장구하리라. 그날이 계속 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런 말씀 보면서 우리가 어떤 좋은 인사이트를 우리가 좀 얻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내 삶이 요즘 왜 이렇게 지지부진하지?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메마른 광야와 같지? 왜 이렇게 막 그냥 무기력하고 슬프고 우울하고 요즘 분위기하고 요 세상 분위기하고 왜 이렇게 비슷하지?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그렇게 가지 못하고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질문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여기 지금 33절에, 33절 맨 마지막 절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라고 하는 말이 나오죠. 여러분, 이거 행한다고 하는 말이 더 좋은 말이 있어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셔서 뭐 세수를 하셨던 교회를 오던 뭐 하셨습니까? 일어나서 뭐 하셨어요? 세수하기 위해서 그 세수하러 가는 곳까지 뭐 하셔야 돼요? 움직여야 되는데 더 좋은 말, 움직인 것보다 더 좋은 말, 걸어야 돼요. 걸어야 돼요. 그죠? 걸어야지 거기 여러분들 화장실에 가서 뭐 세수를 하든 뭐 하시든 또 교회를 오기 위해서는 차를 타고, 예? 운전을 하기 위해서 차까지 걸어가야 되고, 이 걷는다는 말이에요. 여기 행한다고 하는 말이에요. 뭐와 함께 걸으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걸어가라. 그 얘기예요. 어때요? 여러분 좀 더 와닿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걸어가라는 거예요. 율법, 언약과 함께 걸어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들이 생명을 얻고 그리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게 될 거고, 그리고 그날이 계속될 거야. 그런 날이 생명과 행복하고 즐겁고 살아가는 그날이 계속될 거야. 이게 장구한다는 말이 계속된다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살지 않고 있다. 예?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지부진하고 삶이 왜 이렇게 메마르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신앙생활 한다고 하면서 내가 왜 이렇게 가고 있지? 라고 하는 것에 질문을 던지시면 어쩌면 우리는 지금 말씀과 함께 걸어가지 않는지도 몰라요. 네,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인도해 갈 수 있도록 가지 않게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네, 한번 여러분 질문해 보시라니까요. 혹시나 여러분 지금 새벽기도 하는 분들 가운데도 그런 마음과 그런 어떤 삶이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충분히 있잖아요. 이번에 그 튀르키예 그 지진 통해서도 여러분 정말 얻는 그 교훈이 있지 않아요? 예? 우리는 충분히 이 살아있다고 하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이 생명이 있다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좀 전에 제가 새벽기도 시작할 때 기적이라고 하고 이적이라고 하는 단어를 썼는데, 여러분 이게 살아있다고 하는 이 생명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자체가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이적이야. 아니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냥 똑같이 평상시에 있을 때는 몰랐어. 그런데 무너졌어. 그래가지고 무너졌는데 뭐 일주일 있다 살아나고 막 아들 찾고 딸 찾고 엄마 찾고 아빠 찾고 그러는데 막 저쪽에 묻어 있어요. 저쪽에 막 갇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일주일 있다가 뭐 3일 있다 찾았어. 막 기적이라고 그러잖아. 막 박수 치고 구조대원들이 막 박수를 치고 막 TV에서 막 촬영하고 가서 막 들이밀고 그리고 막 가족들이 막 끌어안고 막 너무 좋아가지고 막 울고 불고 막 야단하잖아. 근데 지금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잖아. 지금 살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잖아요.
지난주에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 갔으면 진짜 큰 적을, 그 기적을 한번 경험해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우리 조카애가 지난주 화요일 날 중학교 거기 선생으로 해서 한 300명 애들 이렇게 같이 이렇게 캠프를 갔는데 어제 저녁에 왔어요. 화요일 날 떠났는데 화요일 날 갔다가 금요일 날 오기로 돼 있고 프로그램은 그렇게 돼 있었어요. 토요일 날, 주일 날, 일요일 날, 토요일, 일요일이 주일이지. <laughs> 그 토요일, 주일, 월요일, 어제 저녁에 왔어요. 어제 저녁 밤 한 10시 돼가지고. 야, 집사람 가가지고 막 이렇게 껴안고 그러더라고. 영애야, 너 정말 어떻게 잘 왔다고 껴안고. 아니, 평상시의 삶 속에서 왜 우리 그걸 못 느끼냐고. 평상시의 삶 속에서 꼭 그런 일이 사건이 터져야 누구를 봐도 그게 기적이라고. 그런 경험을 하고 나야 우리는 비로소 그게 기적이라고. 아니, 기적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살아있어서 이렇게 본다고 하는 자체가 오늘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기적. 예? 예. 우리 그런 걸 왜 못 읽냐고. 그 얘기거든. 너희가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 너희가 그런 생명을 얻는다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기쁨 가운데서 얻게 된다는 거야. 그리고 그날이 계속 된다는 거야. 그걸 우리가 의식하면서 살자고. 그게 우리가 말씀 가운데 없기 때문에 이런 거 못 느끼고 사는 거야. 말씀 가운데 있어봐요. 그러면 오늘 일어났어? 당신 일어났어? 아이고, 우리 자식들 일어났네? 아, 우리 딸들 일어났네? 와, 이게 놀라운 일이야. 아, 가서 막 허그 안 할 수가 없지. 그거를 느끼는 사람들은, 이 삶을 느끼는 사람들은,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이걸 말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말씀이. 예? 여러분, 그래서요, 이런 거 말씀하시잖아. 예? 주님이 너희들 말이지, 예? 뭐 주여 주여 한다고 하나님 나라 가는 거 아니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내 진정한 형제고 모친이고 내 자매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게 뭔지 아냐? 누가복음 8장 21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게 뭐냐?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야. 이 신명기의 주제가 그거예요. 핵심이 그거야. 너희들 가나안 땅 들어가잖아. 그럼 니네들 들어가가지고 말씀과 함께 걸어가야 된다. 그 말씀 가운데 걸어가. 그럼 말씀 가운데 걸어가는 게 뭐냐? 우리는 이제 그 질문을 던져야 돼요. 613개, 365 플러스 248개, 지키지 말라고 하는 계명, 지키라고 하는 계명, 613개, 예, 이거 다 지키면서 이걸 다 어떻게 지키고 살아요? 그래서 이 신약 성경에서 우리에게 그걸 알려줬다니까. 그 말씀 계명 가운데 산다고 하는 게 뭐냐? 이거예요, 이거. 여러분, 자, 우리 이 말씀 읽고 우리 기도합시다. 요한일서 다시 한번 찾읍시다. 저는 이 말씀 굉장히 우뚝 솟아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말씀을 사도 요한, 성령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하게 하신 이 말씀을 너무너무 감사해요.
613개 여러분 아세요? 모세 모경의 613개의 계명이 뭔지 아세요? 예? 그 유대인들은, 서기관들은 613개의 말씀을 계명을 찾아냈는데 그걸 다 어떻게 지켜요? 여러분 3장 23절에 그 계명을 이렇게 해놨잖아. 예? 3장 23절 같이 읽어봅시다. 3장 요한일서 3장 23절 시작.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그러니까 얼마나 심플합니까? 할렐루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야. 아, 이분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구나. 내 모든 죄와 죽음 문제 해결해 주신 구원자시구나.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가장 1차적인 one family, core family, 여러분 가족이잖아요. 그 가족들 뭐하고? 뭐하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고. 이게 뭐 하는 거냐? 계명 지키는 거예요. 율법 지키는 거야. 이게 약속이야. 그러니까 얼마나 이 하나님 말씀이 우리를 위해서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를 주시게, 우리 정말 잘 살라고 주신 말씀이야. 네? 절대로 이 말씀이 나는 우리 그래서 저는 우리 기독교가요, 이건 절대 종교 아닙니다. 네? 저는 종교 아니라고 생각해요. 생명이지. 네? 우리 정말 제대로 이렇게 말씀대로만 우리가 산다고 하면 우리 인간을 살리는 말씀이야. 얼마나 기가 막힌 말씀이야. 서로 사랑하며 살래잖아. 그러면서 주님이 그 얘기하잖아. 너희들 있잖아. 제자들에게 너희들한테 내가 새 계명 준다. 새 계명. 새로운 언약을 준다. 그게 뭐냐? 서로 사랑해라. 그래야 사람들이 너희를 누구라고 한다? 내 누구라고 한다? 내 제자라고 한다. 네. 여러분 그런 것들을 좀 오늘 우리 삶 속에서 이렇게 지켜내고 얻어낼 수 있는 그렇게 살잖아요. 그러면 그 삶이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해주신대. 복을 얻게 해주신대. 그리고 그날이 계속 장구하게 갈 수 있도록 계속 갈 수 있도록 해주신대. 그게 바로 깨어있는 삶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오늘 다섯 번째 5장입니다. 십계명, 신명기서 5장, 이 5장에서 이런 말씀들을, 그래서 이 말씀이 과거 광야 세대에게 주신 말씀도 아니에요. New generation에게 주신 말씀도 아니야. 결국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야. 오늘 바로 여기를 살아가는 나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면 되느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사세요. 그 믿음과 함께 걸어가세요. 그리고 우리 사랑하라고 그랬지? 사랑하라고 그랬지? 예, 사랑하는 거야.
기도합시다. 예. 오늘 이 주신 말씀, 오늘 다섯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십계명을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 사랑이 서로 사랑하는 거. 그 서로 사랑이 지금 말씀드린 사랑하는 거잖아. 그죠? 예, 이웃 사랑하는 게. 예. 자, 오늘 주신 말씀들을 묵상하면서요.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 갑시다. 말씀과 함께, 예, 말씀과 함께 걸어갑시다. 하나님 말씀과 함께 걸어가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 같이 기도해요.